오랜만에 찐찐찐찐 오랜만에 우와, 브롤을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엄청 좋아요. 저 브롤이 업데이트 돼갖고요. 시즌은 아직 안 바뀌었지만 업데이트가 돼갖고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흡족해요, 흡족. 여러분들도 좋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경쟁전을 해볼게요. 전 콜트로 할게요, 여러분들. 콜트가 새로운 스킨이 나왔거든요. 보실래요? 새로운 스킨이 이거입니다. 바로 이거. 모습이 달라지셨죠, 여러분들? 모습이 달라졌죠? 모습이 달라졌죠, 여러분들? 아, 이게 바로 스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야! 그래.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빨랐으면. 아, 매우 습적이야, 매우 습적. 프랭크는 잡았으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난 누가 부신 건데, 이거? 전 둘 다 내가 부신 거 아님, 여러분들. 여러분들 둘 다 내가 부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진짜. 뭐야, 저거 프랭크 데스깡패네, 진짜. 데스깡패. 야. 아, 저렇게 안 받았으면 통통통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었죠. 야, 데스깡패다! 데스깡패! 홀롤롤롤! 안 돼! 안 돼! 경쟁전에서 졌어! 아, 어떡해! 여러분들, 제가 너무 짜증나거든요. 제가 너무 짜증나요, 짜증나요. 어떡해. 이거 사버릴까요? 아니면 안 사버릴까요? 너무 짜증나. 어떡해, 여러분들. 있으면 500개거든요. 좋지 않죠, 여러분들. 저걸 살까요, 안 살까요? 고민돼요.
여러분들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나올 줄 알았어요. 이거는 무조건 이겁니다. 진, 진, 진. 진을 제가 잘 못하긴 한데 그래도 스킨은 있어요. 멋있어서 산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거예요. 있던 거. 빵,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뱅뱅 빵. 예, 저것도, 저거 넣었다! 넣었다, 넣었어, 넣었어! 대박. 우종, 우종, 우종. 톡톡 톡, 톡톡톡톡톡, 톡톡 톡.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세 골 넣어야 돼요, 세 골. 아직 안 끝났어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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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이야! 그냥 빵이야! 이렇게. 우와, 됐다. 나의 이 팀의 에이스다, 에이스. 에이스가 저예요. 에이스가 저예요. 오케이, 실버요, 여러분들. 대박 사건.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전설 열어보겠습니다. 전설, 전설. 아! 나는 스킨이랑 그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점점점점. 너무 심각하네요, 여러분들. 이걸 그냥 살게요. 나이스. 이거 아껴서 스킨 사야지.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